예, 복귀라고 바둑에서 자기 했는 걸 한번 되돌아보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잠깐 가지고 신맞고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콩짱 미션까지 깔리고 저분은 초반부터 광두개 가져가고 홍단에 피 하나 들고 갔습니다. 제가 먹을 게 좀 많지? 칠도 두 장 짓고 사를 한 장 짓는데, 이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판부터 어떻게 치시겠습니까? 칠이 두 장 짓으니까 칠부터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초단 노리고 사 초단을 먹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은 방법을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어, 상품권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상품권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만. <laughs>
아, 출발이 좋군요.
초단부터 끊었습니다. 별따라기님 말대로 초단부터 끊는데 뒤패가 안 붙었어.
뻑입니다.
뻑이라예. 그러고 칠을 먹고요. 자, 초단이랑 칠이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아, 칠은 그 깃발이 없었지. 그 당시에 깃발이 초단입니다. 빨간 깃발이. 초단이랑 칠이 뭐가, 어, 그렇지. 정재현님 풍 맞지? 풍. 그렇지. 풍을 내죠. 역시 저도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갑복을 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부터 꼬이기 시작합니다.
삼광 삼 점이에요.
자, 폭탄을 내려서 기립발을 줘야 되겠지.
한 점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그지? <laughs> 아이고, 쌍피까지.
감사합니다. 스톱.
<laughs> 여러분들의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있었나요? 칠은 간접 커트, 사는 직접 커트. 그렇죠. 칠 내기 전에 폭탄하는 게, 아, 그렇죠. 칠 내기 전에 폭탄하는 게 좋을 수 있죠. 폭탄은 제가 비장의 무기로 아꼈는데 아끼다 똥 됐습니다. 똥 되진 않았지. 피를 가져오긴 가져왔으니까. 안 되는데요. 그렇죠? 예, 문채주님 말씀하세요. 일단은 제가 이런 식으로 복귀를 하고 있는데, 이 방송이 편집돼서 오늘 동영상으로 올라가면 댓글로 좋은 방법을 한번 올려주세요.
아,
그렇죠, 별따라기님. 죽은 표랑 똑같아서 언제 내나 상관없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별따라기님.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급한 상황이 아니면 살을 먼저, 음, 패를 먼저 끊어버리는 게 좋지. 그 쌍피를 제가 욕심내서 먹어봅니다. 그러고 풍을 가져가고 칠과 풍을 가져가고, 저는 무엇을 선택을 하느냐? 고도리를 가져옵니다. 또 고도리를 가져옵니다. 미션을 뺏겼죠. 하지만 제 손에 이가 없습니다.
힘듭니다.
어, 뭐 좀 무난하게 쳤지요. 여기서도 훈수도 주실 게 있다면 저에게 훈수를 더 주시면 제가 어, 뽑아서 편의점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고도리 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으니까 광을 먼저 가져오는 것이 이득일 것 같다. 그렇죠. 핸디 지고 있으면 모를까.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요거는 두 번째 복귀, 아, 세 번째 복귀가 되겠죠. 이승준님 반갑습니다. 벌써 고도리를 깨 갑니다. 똑똑한 사람이지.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길이발을 세우고 똥 쌍피를 먹기 위해서 쌍피를 먼저 썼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어떨지 저는 궁금합니다. 첫 패를 뭐부터 낼지 궁금합니다.
미션 성공.
미션 하나 먹어봅니다.
긴장하십시오.
그렇죠. 미션을 먼저, 이런 판에는 미션을 잘 가져와야 됩니다. 두 배라서 셉니다. 소를 먼저 먹고, 똥은 죽은 거니까. 그렇죠. 그 다음 사를 던지겠죠. 또 사를 먹겠죠. 그 다음 나를 먹겠습니다. 재수 좋게 제가 먹을 먹습니다.
제가 가져갑니다. 와우, 미션 성공.
쓰리까지.
긴장하십시오. 스톱합니다.
이제 요거는 사실 운빨이 좋아서 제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요것도 요거보다 좀 더 잘 먹을 수 있었다. 어, 요때 요패를 했으면 더, 더 좋았을 것 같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이제 이벤트 참여하시는 법 알지야? 그 몇 분 몇 초, 그 딱 짜여 가지고 몇 분 몇 초에 나, 내라면 이런 선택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뽑아가지고 편의점 상품권을 추첨으로 통해서 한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